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유아가 썬스타를 굉장히 많이 닮은 원종 애성인데요. 이렇게 푸짐해요. 어, 엄청나게 푸짐하죠. 그런데 얼굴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 목대가 지지를 못해서 세상에나 이렇게 아예 그냥 옆으로 들어 누웠어요. 그러니까 옆으로 이렇게 자랐잖아요. 그러면은 이대로 심어주면은 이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요 아가를 분갈이를 해볼게요. 지금 이 아가가 엄청나게 푸짐하잖아요. 근데 푸짐한데 세상에 요 끄트머리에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얘가 얼굴을 못 들고 있어요. 너무 무거워서. 그래서 여기 이렇게 묵어서 노랗게 물든 요 이파리 있잖아요. 요거를 싹 떼어줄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은 어차피 얘네가 똑바로 서 있기를 원하지는 않지만 이게 저렇게 다 쳐져 있어서 얼굴이 너무, 너무 무거워서 이거 뽑다가 다 떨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너무나 이렇게 무겁잖아요, 애들이. 그러니까 너무 무거우니까 요거를 싹 떼어서 조금 가볍게 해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요거 솔직히 떼는 게 솔직히 아깝기는 해요. 근데 아깝기는 한데 얘네들이 지금 요 끄트머리에 나온 이파리는 조금 웃자란, 웃자랐어요. 요렇게 요즘은 농장을 가도 우리 가게에 있는 걸 봐도 애들이 해를 못 보다 보니까 요렇게 웃자라는데 어차피 잎장이 가지런하지 않잖아요. 예, 가지런하지 않으니까 요거 노란 이파리를 요 밑에 묵은 이파리를 싹 떼어서 여기 이렇게 살짝 웃자란 듯한 요런 이파리만 남겨놓고 심을 거예요. 그러면은 요렇게 요쪽, 요쪽은 이파리가 시퍼렇죠. 여기는 노랗잖아요. 근데 무거워서 너무 힘들어 하니까 요거를 요렇게 이파리를 싹, <laughs> 싹 떼어서 조금 날씬하게 키워볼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아, 그래도 다 떼어도, 다 떼어도 이게 머리가 너무 무거워요. 요런 애들은 여기 세상에 오다가 요거, 요거, 요 뒤에 있는 애 있잖아요. 요 저 뒤에 있는 애는 오다가 이게 무거워서 여기가 세상에 가지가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몇 개를 합쳐가지고 얘가 지금 사이즈가 꽤 커요. 꽤 큰데 지금 요거를 합쳐서 심어 놓으면은 이쁠 것 같은 거예요. 얘가 밑으로만 쳐지잖아요. 그러면은 요 가운데 화분이 가운데가 휑하니 빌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좀 이 무거운 이파리는 싹 떼어버리고 이렇게 위에 이렇게 웃자란 이파리 있잖아요. 요것만 남겨놓고 할 건데, 아이고 세상에 어쩌자고 이렇게 농장에서 해를 못 봐가지고 이렇게 그냥 웃자라 가지고 얼굴을 못 들고 서 있고. 저는 근데 요렇게 산발한 애들이 좋아요. 산발해서 요런 애들은 진짜 맘대로 막 자란 것 같은 자연적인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뭐 똑바로 자란 애들이야 똑바로 자라서 뭐 단정해서 이쁘지만, 얘가 이렇게 자랐는데 이거를 똑바로 자라기는 이제부터 뭐 똑바로 자라기는 쉽지는 않잖아요. 목대가 벌써 휘어서. 그러니까는 요런 애들을 이렇게 잘 생긴 대로 그냥 심어줘도 엄청 멋스럽거든요. 위로 잘 자란 애들은 위로 잘 자랄 수 있게 그냥 심어주면 되는데, 제 거는 저는 이렇게 산발한 애들 요거를 심고, 어, 언니들 거는 단정한 애로, 그냥 단정한, 뭐 단정하다고 해도 이렇게 끄트머리가 이렇게 웃자랐으니까 요 밑에 거를 이렇게 딱 띄고서 심으면은 이쁠 것 같기는 해요. 얘가 지금 이게 얼굴을 못 들고 있으니까 세상에 오만 데 지지대를 다 해줬어요. 이거 이렇게 얘를 얼굴을 들지는 못해요. 들지는 못하니까 이 꼬리 쪽을 이렇게 들어서, 꼬리 쪽을 들어가지고, 아이고 여기도 부러지고 저기도 부러지고 가지가 오면서 많이 부러졌어요. 오면서 부러진 게 아니고 거기서 농장에서 자, 박스에다가 담아주면서 완전히 그냥 막 떨어지게 <laughs> 담아줬나 봐요. 근데다가 이제 고속도로를 달리니까 스피드가 나잖아요. 스피드를 난, 스피드가 나는데 얘네들이 그냥 뭐, 어, 머리가 무겁다 보니까는 그냥 흔들흔들 흔들흔들 하면서 막 이것저것 부러져 가지고 세상에 이거 하나 정도 요게 한, 한, 이, 이 정도는 떨어진 것 같아요. 몸 하나 정도는 뚝 떨어졌어요. 떨어진 애들로 진짜 화분 하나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무거운 애들은 위로 또 바로 들으면은 이거 목대 다 꺾어지니까 이렇게 밑으로 덜어서, 아, 밑으로 이렇게 든 다음에 여기 조금 가볍게 이렇게 잎장을 좀 많이 떼어줘도 괜찮아요. 얘네는 또 금방 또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근데 이게 농장에서 워낙에 무거웠어요. 그래서 와, 진짜 아, 엄청나게 푸짐하죠? 얘를 이렇게 싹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아, 이거 하나만 심어도 괜찮을라나요? 제가 여기다가 화분이 한 세 개를 심어줄까 싶어가지고 얘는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저렇게 쭉 쳐졌잖아요. 좀 나중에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얘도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앞으로 자랐는데, 아, 얘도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언니들은 또 저런 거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언니들 거는 단정한 거, 제 거는 이렇게 산발한 거. 세상에 머리가 너무 무거워요. 이파리 좀 떼어줘야 돼요. 이파리 좀 떼어주고 얘네가 너무 무겁지 않게, 아이고, 아, 여기 세상에 이거 부러진 거 보세요. 한 개, 두 개, 세 개. 근데 얘는 조금 이상해요. 얘 목대가 조금, 어, 이게 혼자만 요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혼자만 물이 들었어요. 딴 애들은 다 시퍼렇잖아요. 근데 요렇게 혼자만 요렇게 물이 들었다는 거는 이 목대가 기능을 지금 여기가 아마 고사해서 물을 못 얻어 먹어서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여기 요 목대 하나를 요거 지금 요거 있잖아요. 요게 세 개가 있어서 이뻤는데 오다가 다 떨어졌으니까 요 목대 하나를 요거를 잘라야 될 것 같아요. 근데다가 얘는 가운데다가 세워줄 거거든요. 요거 하나만 심어도 너무 이쁘기는 한데, 어, 얘를 내버려 두면은 이거는 언니들한테 보낼 수도 없는 거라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그러면은 얘는 그냥 내버려 두고, 요거 한번 보실래요? 요렇게 이렇게 높다란 화분에 요렇게 심으면은 이쁠 것 같지 않은가요? <laughs> 마음에 들어요. 목대가 워낙에 무거워 가지고, 아, 진짜. 야, 근데 여기가 좀 휑해서 쟤를 하나 넣어주면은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바란스가 또 안 맞아질 것 같은 생각도 들기도 해요. 그러면은 아, 일단 쟤를 뽑아서 여기다가 어떻게 잘 넣어서 바란스를 한번 맞춰볼까요? 잘 뽑아서, 그리고 지금 얘네들은, 얘는 이게 옆에 있는 이런 이게 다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이 자구도 지금 이거 다 잘라버릴 거예요. 너무 무거워요. 근데다가 이게 막 이쁘지도 않아요. 내버려 두려면은 좀 이뻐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생겨서 이쁘지도 않아서 요런 애들도 싹 잘라주고, 여기도 잘라주고, 요 밑에 있는 애들은 싹 잘라줄 거예요. 아이고, 얘는, 얘는 떨어졌다고 그냥 꼽아놨나 봐요. 그러면은 일단 얘를 뽑아 볼게요. 어? 한 몸이 아닌가요? 얘는? 한 몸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 한 몸 맞네요. 한 몸 아닌가? 잠깐만요. 아, 한 몸이 아니네요. 얘는 아까 처음에 뽑은 애는 한 몸이었잖아요. 근데 얘는 한 몸이 아니에요. 그냥 이런 거를 세상에 옆에다가 이렇게 다 꽂-, 꼽아놨는데 그냥 알아서 자랐나 봐요. 그러면은 이거를 일단 무거우니까 또 부러지면은 너무 아깝잖아요. 너무 아까우니까 이거를 이렇게 잘 잘라서 정리를 해주고요. 아, 얘도 이게, 이게 기능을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차피 기능 못하면은 여기도 잘라요.
으쌰. 이렇게 잘라, 여기 보실래요? 요렇게 얘는 시퍼런데 얘는 이렇게 물이 들었잖아요. 그러면은 물을 흡수를 못해서 혼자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데 요 이파리도 완전히 말라 비틀어졌어요. 그러면은 저런 애들은 자기 기능을 못하니까 이렇게 큰 애 얘를 잘 잘라서 저 위에다가 횡한 데다가 심어주면, 꼽아주면 이쁠 것 같아요. 일단 여기다가 놔두고요. 그 다음에 얘도 얘가 두 개 들어 있었잖아요. 두 개, 여기도 그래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 여기가 물이 들었잖아요. 얘도 이게 목대가 기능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목대가 예, 고사한 거예요. 그러면은 저렇게 잘라서 저렇게 잘라진 애들은 나중에 한 번에 또 딱 이쁘게 심어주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좀 잘라진 자리를 정리를 한 다음에 세상에 요렇게 요렇게 이뻐요. 와, 진짜 썬스타처럼 진짜 비슷해요. 얘는. 요거 보시면은 아까 목대가 기능을 못하는 요거 있잖아요. 썬스타랑 거의 똑같죠. 근데 얘는 원종 애성이에요. 그래서 얘를, 얘를 아, 일단 여기 정리를 좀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여기 가운데가 휑하잖아요. 그래서 얘를 일부러 뽑았어요. 그래서 일부러 뽑아 가지고 요 목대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한 몸처럼, 아, 한 몸처럼 하려면은 얘가 안으로 더 들어와야 되네요. 여기다가 제가 요 반 정도, 반 정도 저기 뭐 벌써 그거를 채워놨거든요. 아, 뭐 이탈리아 볼, 이탈리아 볼을 여기다가 채워놨는데 얘를 이쪽으로 돌려서 돌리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 목대가 비어있는 부분에다가 얘를 하나를 이렇게 할까요? 음, 요렇게 요거를 빵끈으로 딱 묶어 놓으면은 빵끈으로, 아, 조금만 더 깊이 넣어서 여기랑 딱 연결이 되면 좋은데, 아, 이거를 도로 <laughs> 이탈리아 볼을 다시 절반 정도 꺼내고 나올게요. 그럼 이렇게 제가 이탈리아 볼을 도로 꺼냈어요. 그러면은 다시, 다시 얘를, 아, 얘가 이렇게 키가 클 줄은 몰랐네요. 그러면은 처음에 넣었던 것처럼 얘를 다시 이렇게 잘 넣고요. 어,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넣어주고요. 아, 지금 잘 안 보이죠? 이게 얘가 사이즈가 커가지고 <laughs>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이 정도로 넣고요. 그 다음에 또 얘는 여기 앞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요, 여기를, 여기를 빵끈으로 묶어줄 거예요. 여기를 빵끈으로 묶어줘서 요게 이렇게 쳐져서 내려간 듯한 느낌으로, 잠깐만요. 요거를 빵끈을 요렇게 잡고, 아이고 정말 <laughs> 고생고생 고생고생 하고 있어요. 그냥 저거 하나만 아까 그냥 떡하니 심을걸. <laughs> 괜히 얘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어차피 얘는 팔기가 그래요. 못 팔아요. 그러니까는 여기다가 넣어주려고 하는데 저런 애들이 풀분에 있어도 이쁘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는 어딘가에 넣어줘야 되잖아요. 아, 요렇게 어때요? 요렇게 <laughs> 지금 요렇게 딱 묶어놨어요. 그러면은 여기 요렇게 딱 비스듬하게 맞아서 여기가 조금 횡하기는 한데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또 흙을 담아 볼게요. 그럼 이제 흙을 넣어 볼게요. 여기는 아까 이탈리아 볼을 도로 빼놨더니 흙이 지금 다 섞였는데 섞여도 괜찮아요. 이탈리아 볼은 섞여도 상관없어요. 일단 흙을 넣고 여기다가 어, 지지대를 하나 세워줘도 괜찮고, 얘는 지금 빵끈으로 묶어놔 가지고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이 화분이 고정이 잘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요 가운데가 요 가지밖에 없으니까는 흙이 솔솔솔솔 잘 들어가요. 얘네도 진짜 그 썬스타도 물이 들면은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요 원종애성도 진짜 썬스타랑 많이 닮았어요. 근데 물 들면은 얘도 엄청나게 이쁘거든요. 근데 지금은 한여름이라 농장을 어떤 농장을 가도 다 시퍼래요. 우리 가게에 있는 것도 시퍼래서 좀 그렇기는 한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기온 차이가 있어야지 애들이 물이 드는데 요즘은 기온 차이가 없잖아요. 그럼 뭐 밤에도 뭐 거의 막 이십오 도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최소 기온 차이가 십오 도는 나야 이뻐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름이 진짜 제일로 다육이가 안 이쁠 때가 요 지금 시기예요. 근데 지금 요렇게 이쁘게 분갈이를 벌써 중복 지나서 얘네들 분갈이 하면은 최소한 이십 일 이상 물을 안 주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기온차가 생기면은 그때 물을 주면은 아무 문제 없어요. 근데 나는 아예 뿌리 잘 못 내려요 하시는 분들은 한여름 분갈이는 조금 어, 피하는 게 좋고, 그래도 뭐 아예 뭐 저 같은 사람들이야 뭐 일 년 열두 달 분갈이 하니까. 근데 또 날씨가 너무 더우면은 아, 애기들 힘들까봐 좀 분갈이 하기가 그렇기는 해요. 근데 그렇기는 한데 또 오늘은 또 날씨가 비가 올라고 이제 또 비 오면은 또 선선해지잖아요. 그러니까는 또 오늘 부지런히 요렇게 분갈이 <laughs> 시퍼래가지고 <laughs> 이쁘지도 않은 애들을 분갈이를 또 이렇게 부지런히 해주고 있어요. 근데 지금 부지런히 분갈이 해놓잖아요. 그러면은 기온 차이만 생기면은 애들이 뿌리를 내려서 엄청나게 이뻐질 거예요. 근데 기온차가 나고 나서 분갈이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삐, 이뻐져야 되는 시기에 뿌리 내려야 돼요. 그러면은 그것도 예, 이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저, 저는 뭐 지금 뭐 한여름에도 많이 하니까, 아, 예, 요거를 얘가 머리가 무거우니까 이렇게. 아이고, 드디어 또 비가 오네요. 드디어 비가 오고 있어요. 얘가 지금 머리가 무거워서 처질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지지대에다가 이렇게 묶어 놔 줄게요. 이렇게. 아이고, 비가 많이 쏟아지네요. 음. 이렇게 묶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당장이야 별로 보기가 안 이쁘지만 그래도 시간 지나면은 이뻐질 거예요. 가을쯤 되면 엄청 이뻐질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다 됐어요. 아이고, 멋져요. 여기가 요 부분이 조금 휑하기는 한데 그래도 요 가지가 있어서 괜찮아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분갈이가 잘 됐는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크죠. 근데 오른쪽에 있는 이렇게 처져 있는 얼굴은 지금 숱이 엄청 많은데 이쪽을 그 다 떼어버렸더니 세상에 이렇게 휑해졌어요. 그리고 마감토는 안 해줬어요. 마감토는 나중에 조금 지난 다음에 해줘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냥 마감토는 신경을 안 쓰고, 아, 마감토도 해줄 걸 그랬나요? 뭐 저기 입구가 이쁘지가 않네요. <laughs> 그럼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